자, 동명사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동명사는 동사 뒤에 ing를 붙여서 일단 명사로 만든 거야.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동사 자리에는 이제 쓸 수가 없어. 내가 친구를 사귀다 라는 표현을 썼어. 이걸 동명사로 먼저 만들어 볼게. 이렇게 되면 친구를 사귀는 것이란 뜻이 되지. 그럼 이 동명사 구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볼게. 문장 맨 앞에 동명사 구를 써서 친구를 사귀는 것이 나의 계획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 주의할 점은 동명사는 무조건 단수 취급이라 동사 is를 썼지. 자, 두 번째 목적어 자리 일반 동사 뒤에 쓰고 뭐뭐 하는 것을 이라고 해석할 거야. 난 친구 사귀는 것을 좋아해. 세 번째 보어 자리 비동사 뒤에 오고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문장을 보면 나의 계획은 친구를 사귀는 것이다. 마지막 전치사 뒤, 전치사 뒤에도 동명사를 쓴다는 것 알아둬야 돼. 자, 그럼 동명사의 해석과 동명사가 올 수 있는 자리 총 네 가지를 배웠지. 정리하고 넘어갈게. 자, 문제집으로 넘어올게. 가로 일 번. 동명사의 모양이나 어디에 쓰이는지 그 역할은 방금 알아보았고 가로 이 번으로 갈 거야. 사실 동명사나 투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해석이 똑같단 말이지. 우리 아까 making friends 기억나? 그걸 to make friends라고 해도 뜻은 똑같아. 그렇다면 왜 동명사랑 투부정사를 쓸데없이 구분을 하냐 이 말이야. 딱 두 가지 자리에서만 주의하면 돼. 동명사의 역할이 네 가지가 있었는데 주어, 보어는 투부정사를 써도 된다 그랬고 그럼 남은 두 가지가 뭐야? 목적어와 전치사 뒷자리지. 우리 목적어는 일반 동사 뒤에서 을을로 해석이 되잖아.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를 써야만 하는 일반 동사를 외우면 돼. 그리고 전치사 뒤에는 그냥 투부정사를 못 써. 둘이 절교했어. 그냥 동명사만 쓰는 거야. 그럼 동명사만 쓰는 일반 동사를 알아볼게. 너희 메가커피 알지? 근데 메가 패스로 외우면 돼. 이거 제일 빨리 외워서 나한테 카톡 제일 먼저 주는 사람 내가 메가커피 쏠게. 물론 단어의 뜻까지도 적어서 카톡 보내야 돼. 자, 그럼 페이지 이십오 쪽 바로 문제 풀면서 동명사를 이해해보자. 일 번 stop 이라는 일반 동사 뒤에 왔으니까 목적어. 이 번 비동사 뒤에 왔으니까 보어. 삼 번 문장 맨 앞이니까 주어. 사 번 enjoy 일반 동사 뒤니까 목적어. 오 번 전치사 for 뒤니까 전치사의 목적어. 육 번 비동사 뒤니까 보어. 칠 번 문장 맨 앞이니까 주어. 팔 번 practice 일반 동사 뒤니까 목적어. 구 번 about 전치사 뒤니까 전치사의 목적어. 십 번 mind라는 일반 동사 뒤에 왔으니 목적어.
페이지 이십칠 쪽이야. 일 번 볼게. 일단 주어 케이트는 나와 있고 동사를 봤더니 즐긴다야. 그럼 enjoy 뒤에 동명사를 쓰면 되겠지. 이 번 볼게. Did you 뒤에 일반 동사를 써야겠네. 근데 동사가 끝냈다. finish를 쓰면 될 테고 finish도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자, 삼 번은 명령문이야. 뭐뭐 해라, 하지 마라. 그럼 동사부터 나오면 되니까 stop을 쓸 것이고 stop도 뒤에 동명사를 쓰면 되겠지. 자, 육 번 볼 거야. 뭐뭐 해줘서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인데 thank you for이 감사하다라는 관용어야. 그럼 for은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 쓰면 되겠네.